집 밖은 위험해! 집안에서 편안하게 차원이 다른 돼지고기를 즐겨보세요. 스페인산 이베리코 돼지고기. 지금 함께 바로 만나보시죠. 미식가가 극찬한 세계 사 대 진미, 스페인산 이베리코 돼지고기 이 종 세트입니다. 일반 삼겹살에 비해 풍부한 마블링과 지방이 적고 근육이 적절히 섞여 있어 이베리코 돼지고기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김엄지, 엄지족답게 모바일로 이베리코 돼지고기를 구매해보았어요. 이베리코 돼지고기의 옵션은 총 네 가지. 원하는 갈비살과 목살의 개수를 옵션으로 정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목살 이백 그램짜리 두 개와 갈비살 이백 그램, 맛깔 소스가 포함된 일 번 세트로 구매했습니다. 너무 기대되는데요? 하루 만에 배송되어 온 이베리코 돼지고기 세트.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 위생적이고 냉동 밀봉되어 이베리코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겠네요. 지방 함량이 높고 근섬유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 고소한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스페인에서는 이베리코를 걸어다니는 올리브나무라고 부르기도 한다네요. 자, 그럼 바로 구워볼까요? 좀 더 두꺼운 고기부터 굽는 게 좋겠죠? 목살부터 구워볼게요. 목살은 육즙이 빠져나오지 않게 센 불에서 튀기듯이 빠르게 구워주는 게 중요해요. 강한 불에서 익혀 두세 번 정도 뒤집어주세요. 목살의 생명, 마블링을 살려서 한입 크기로 잘라주면 끝! 완성입니다. 이번엔 뼈를 깔끔하게 제거해 씹는 맛이 일품인 갈비살을 구워볼까요? 이베리코 고기만의 시그니처, 갈비살을 빠르게 구워주면 고소한 맛 물씬 풍기는 이베리코 갈비살. 친환경 이베리코 돼지고기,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다. 지금부터 이베리코 꿀조합 소스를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조합, Simple is the best. 짭짤한 허브솔트에 고기를 푹 찍어 천상의 맛 발견! 두 번째 조합, 고기 먹을 때 빠져서는 안 될 맛깔 소스. 달짝지근하면서도 새콤한 맛이 일품입니다. 단짠 조합은 진리인 거 아시죠? 세 번째 조합, 느끼함을 잡아주는 고추냉이와 이베리코의 조합 한번 도전해보세요.
자, 이렇게 해서 꿀조합까지 만나보았는데요. 전체적으로 고기의 고소한 풍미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특히 갈비살과 목살 두 부위를 한 번에 맛볼 수 있어서 혼자 사는 자취생에겐 아주 적합한 구성이었어요. 오늘 저녁 여러분도 이베리코 돼지고기로 맛있는 한 끼 어떠신가요? 집 밖에 한 발짝도 안 나가고 오늘 저녁 단돈 만 칠천구백 원에 푸짐하게 클리어! 오늘 김엄지가 먹은 이베리코 세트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현명한 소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